안녕하십니까. 어, 북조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 천오십삼 회 방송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시월 십삼 일 어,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어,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입니다. 일곱 시 삼십팔 분. 미국 동부 표준시간 기준입니다. 이 시간, 이 시간대가, 시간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대를 말하는 것이 방송에서는. 그 전에 세월호 사고 났을 때, 세월호 사, 세월호 그 사고가 났을 때, 세월호 사고가 난 그 시간에, 그 시간에서 뒤로 열두 시간이 늦단 말입니다. 미국은. 미국은. 열두 시간 늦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 오늘 지금 시월 십삼 일 아닙니까? 지금 시월 십삼 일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시월 십삼 일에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세월호 사고가 났다 하게 되면, 한국에서, 한국에서, 에, 한국, 에, 한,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에, 시, 시간이, 에, 보자, 서울 시간 오후 여덟 시 삼십구 분입니다. 오후 여덟 시 삼십구 분. 그 시월 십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구 분인데, 만약에 이 시간에 한국에서 사고, 사고가 났잖아요. 그 사고가 났는데, 그 사고가 난 것을 뉴스가, 전 세계 뉴스가 쫙 퍼지면, 미국 사람이 예를 들어서 그걸 보고서니 그 뉴스를 다 미국에서 뉴스로 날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 시간으로는 에, 오전 일곱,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사, 에, 기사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한, 이, 한국에 있는 사람이 이 미국 기사를 볼 때는 미국 뉴스를 보, 미국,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미국 뉴스를 지금 봤는데, 어, 이게 지금, 우린 지금 저녁에 지금 한국에서는 저녁에 사고 났는데 아침에 사, 아침에 사고 난 걸로 나오네. 나 시간 보니까 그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미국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 이거 미국이 이 사건을 미리 계획하고 조작했구나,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세월호 사건 때 어떤, 어떤, 저, 저, 시간 개념도 없는 어떤 미친놈은 말입니다. 이, 아, 미국이 말이야, 우리보다 말이야, 세월호 사고 났을 때 세월호 사건을 열두 시간, 열세 시간 먼저 알고 있었다고. 그리고 먼저 보도했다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 세월호 사건은 미국이 일으킨 거라고. 미군이 지네가 세월호를 침몰, 자기네가 세월호를, 세월호를 침몰시켰다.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입니다. 물론 그 세계적인 그런, 그렇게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본 적도 없고, 그 다음에 세계 이 국제 표준시에 대한 개념도 없는 그런, 음, 그런 저, 저, 이, 저, 저, 뭐야, 지식이 없으니까 그런 자기 무식하다는 걸 드러내는 그런 이제 상황, 상황이지만, 그러나 그런 한, 그러한 한마디 말, 한마디 잘못된 오보를 해가지고, 응? 미국에 대해서 아주 그냥, 응? 반미 감정이 만드는 이 생겨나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확히 말해야 돼요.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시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삼, 일곱 시 삼십 분에 하고서는 지금 방송을 제가 뉴스 인터넷에 올리게 되면, 응? 미국 시간으로 올라가니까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이 올라, 삼십오 분 올라가지. 그러면 한국에서 이 방송을 보는 사람은 지금 한국은 지금 저녁, 저녁, 시월 십삼일 저녁 여덟 시 삼십, 삼십 분이니까, 어, 이건 뭐야? 이거, 이 방송 이거 지금 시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미, 한국 시간으로 잠깐만 한국 시간으로. 어, 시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올라간 거, 올라갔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천안함 사건 때나 세월호 사건 때 그런 해프닝이 있은 겁니다. 물론 그 기자라는 놈들이 일부러 이 반미 감정을 불러일으켜서 그런, 그렇게 이제 그 꾸며낸 것도 있고, 그런데, 그러기 때문에 꼭 방송하는 분들은 표준 시간을 말해야 된다. 표준 시간, 국제 표준 시간을. 지금은 모든 방송이 다 국제적으로 전 세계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표준 방송을, 표준 시간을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국에서 방송하는 경우에도 한국 시간으로, 그러니까 한, 이 국제 표준 시간으로, 어? 몇 시라는 걸, 몇 시 몇 분이라는 걸 정확히 말하는 것이 혼선이 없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시, 다시, 예, 서두로, 서두에 말이 길었습니다. 자, 지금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 시월 십삼일 아침 일곱 시 사십삼 분인데, 이건 이 국제표준시로, 국제표준시입니다. 예, 미국 동부 표준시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아, 아, 오늘, 오늘 방송의 주제는 삼 일 전에, 삼 일 전에 평양에서 진행, 진행된 그 북한 노동당 창당, 에, 기념행사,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각종, 에, 에, 노, 에, 노, 조선노동당 창당 팔십 도를 해가지고 각종 기념행사를 했는데, 뭐 해봐야 뭐 늘 똑같은 거니까 뭐, 뭐, 뭐 특별한 것도 없어요. 뭐, 뭐 특별한 것도 없으니까 뭐, 뭐 별로 논평하고 싶, 싶은 내용이 없고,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 한국 사람들도 뭐, 뭐 한국 사람들은 모르지, 못 보지. 북한 사람들도 물론 못 보고, 북한은 그 노동당 창당 기념식을 한 다음에 에, 이틀인가 지나서 정식으로 그 예, 창당 행사에 대한 그 주, 이 풀 영상을 인터넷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물론 그날 행사는 이제 생중계했지. 근데 한국은 그 생중계하는 그, 그 저, 저작권이 없잖아요. 저작권. 돈 내야, 북한에 돈 내야 생중계를 할 수 있으니까 생중계를 못해서 한국 언론은 생중계를, 전체 영상을 생중계를 못하고 그냥 짤랑짤랑 짧아서 뉴스 형식으로 보도했는데, 미국은, 미국에서는 미국 C, C, 씨엔엔하고 저 T, 씨비에스 방송이 씨비에스지, 그렇지. 생중계했습니다. 생중계. 그러니까 북한에서 진행되는 방송을 생중계했어요. 그건 뭐예요? 북한에다 돈을 냈다는 거지. 씨엔엔하고 씨비에스 방송국이 북한에다 미리 돈을 줬다는 거지. 그래서 생중계할 권한을 받았기 때문에 생중계한 거예요. 여기 미국 땅에서 생중계를 봤어요. 전 풀 영상을. 풀 전체 영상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그 행사를 다 생중계를 봤는데, 한국은 생중계를 볼 수가 없지. 전체 영상을. 그리고 생, 전체 영상 생중계로도 볼 수 없고, 행사 끝난 다음에도 풀 전체 영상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돈 내야 되니까. 그래서 음, 제 보기, 제 생각에는 이 씨엔엔하고 씨비에스 방송국이 북한에 돈을 줬다. 그리고 각도가 틀려요. 각도. 이 방송에서 보여주는 이 화면이 각도가 틀린 거, 틀린 거 보니까 북한 당국이 내보내는 동영, 동영상하고, 그러니까 저 생중계한 동영상하고 씨엔엔이나 씨비에스에서 보내, 내보낸 방송 양이, 아니, 각도가 틀려. 그러니까 이건 씨엔엔이나 씨비에스 방송국이 직접 평양에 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가서 그 취재했다는 소리예요. 직접 생중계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소리인가? 지금 미, 이, 저, 저 뭐야, 미국 언론인, 미국 언론, 언론사들이 이번에 평양에 가 있었다는 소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어떻게 하는지 김정은을 꼬셔가지고 뭘 좀 해보려고 하는데, 김정은은 지금 배짱 부리는 거지, 배짱. 그러니까 지금 배를 내밀고, 어 그래? 뭐 너, 너 아시는 게 있으면 난 아시는 게 없으니까, 응. 아시는 게 있으면 니네가 찾아와. 그리고 선물 보따리 가지고 와. 이게 지금 김, 이 김정은 입장이란 말입니다. 김정은 입장인 게 아니라 북한, 북한, 저, 저, 응? 북한을 통치하는 이 엘리트 그룹들이 리, 그러니까 이게 소, 예. 그것이 영어로 말하면 엘리트 그룹이고, 아니, 리더 그룹이고, 자꾸 이거 영어만 써서 안 되는데 한국말로 하면 뭐가 되나? 그러니까 최고 지도, 최고위층이야, 그러자, 그래, 그래, 쉽게. 예, 최고위층. 그러니까 북한, 북한 정권의 최고위층에 있는 놈들이 생각이 그런 거지. 그리고 김정은, 이건 뭐 가짜 김정은이 놈 꼭두각시고, 이, 이번에 보니까 이제 식상하니까 이제는 딸도 안 데리고 다니더만. 예. 처음에는 마누라 데리고 다니다가 이제 마누라가 이제 인기가 식상하니까 딸 데리고 이제 딸을 한 사 년 데리고 다녔지. 근데 이제 딸도 안 내보내더만. 이번엔 딸도 안 데리고, 안 데리고 나왔더만. 그러니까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세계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는데, 이젠 그거 안 해도, 딸 안 데리고 나와도 자기가 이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 국제사회의 조명을 아주 언론 집중적인 그런 관심을 받으니까, 이젠 딸 안 데리고 다니면 되는 거지. 그래서 뭐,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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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 늘 하던 행사. 내가 북한에서 그, 저, 응? 뭐 오십 년 전에 보고 삼십 년 전에 봤던 거 똑같이 하니까 뭐 하나도 변함이 없고 똑같이 하니까 뭐 더러워서 말할 것도 없고, 그건 뭐. 그리고 특별한 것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 내놨다는 거 뭐 무기들 그거 뭐, 뭐, 그거 무기 시제품 하나씩 만들고, 시제품. 견본, 견본. 견본 하나씩 만들고 더 만들지도 못해.
북한의 지금 경제력과 북한의 지디피를 따져볼 때 대륙간 탄도미사일 같은 거는 그 저 아이씨비엠이라고 그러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같은 거는 일 년에 한 세 개 내지 네 개밖에, 그러니까 북한의 모든 국력을 총동원해서 만들어도, 응? 네 발, 다섯 발밖에 못 만들어요. 물론 장기, 자그마한 짤 단거리 무슨 스쿠드 미사일이나 무슨 이런 것들은 뭐 그런 건 뭐, 응? 뭐 일 년에 한 뭐, 뭐, 뭐 백 발이고 뭐, 뭐 좀 만들 수 있겠지. 근데 장거리 미사일 그건 일 년에 다섯 발도 만들기 힘들어요. 근데 그 다섯 발도 전혀 무용지물이에요. 무슨 그 미국에 대한 요만큼도 미국에 대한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하고 무슨 그 북한이 협상할 때 그것이 어떤 협상, 협상의 대상이 되지도 못해. 뭔가 위협이 돼야 그래도 뭐 협상, 협상력을 가지는데 뭐. 그 조악한 설비들 말이야. 일제 냉장고, 일제 자동차, 일, 일, 그러니까 일본제 냉장고, 일본제 자동차, 무슨 뭐 미국제 무슨 뭐 핸드폰 이런 데서 뜯어낸 부속품들 가지고 그럼 조합해서 만든 그 대륙간 미사일이 나라는 제대로 날아가겠어요? 거기다가 단거리 쏘는 미사일 틀려서 대륙간, 단, 대륙간 미사일 같은 경우는 위성으로 조종을 해줘야 되잖아요. 하, 그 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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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비행, 비행 궤적을 조정해줘야 되는데 비행, 뭐 위성도 없는데 무슨 뭐. 그냥 그 쓸데없는 짓 하는 거야, 한마디로. 저 북선, 북선 전체 국민이 그 고열을 짜내가지고 쓸데없는 짓 하는 거예요. 한다는 짓이 그런, 그, 그, 그 똑같은 짓 하는 거예요. 계속. 응? 열병식 하면서 국민들 괴롭히고, 응? 집단체조, 그 매스캠이라고 그러죠. 매스캠. 마스캠이라고 그러죠. 그 집단체조 하면서 국민들은 괴롭히고. 그래봐야 평양 시민들 괴롭히는 거지, 뭐. 평양 시민들이 북, 응, 평, 이, 저, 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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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 정권에 충실한 개가 돼가지고, 응? 혜택을 많이 보고 있으니까 그 혜택을 본 것만큼 또 토해내야지, 고생해야지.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뭐, 뭐, 열병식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지. 평양 시민들은 그 열병식, 그 다음 뭐, 이저, 이저, 그, 저 집단체조 무슨 각종 행사에 또 동원돼야 되잖아요. 하, 몇 달씩 그 훈련해야 되고 불편하게 살아야 되고, 그건 뭐, 뭐 어쩌겠어. 뭐. 대신 평양 시민들은 또 북한 전체에서 이 착취한 그, 저, 북한 당국이 북한 전 국민한테서 착취한 그 이제 각종 이제 그 세금, 그리고 그다음 각종 그 저 뭐야 물건들 착취해가지고 그걸 평양 시민들한테 조금씩 나눠주니까 콩고물 주니까 평양 시민들은 그거 받아먹었으니까 또 그것도 해야지. 그래서 평양, 북한에서는 평양 시민하고 그리고 지방 시민하고 지방 국민하고 완전히 별개의 두 개의, 두 개의 국가고 두 개의 국민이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게 답니다. 뭐, 뭐, 뭐 특별히 뭐 할 것 없어요. 뭐 논평할 것 없어. 뭐 특별한 거 없어요. 늘 하던 그 북한 정권에서 늘 지난, 지난 구십 년 동안, 아니, 그러니까 팔십삼 년 동안 늘 하던 짓거리니까 뭐, 뭐, 뭐 특별하게 새로운 것도 없어요. 그리고 뭐 거기 끌고 나왔다는 무기들 그거 뭐 하나도 미국에 위협이 안 되고 한국에도 위협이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중국이나 뭐 러시아나 또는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국제사회가 일체 개입 안 하고 개입 안 한 상태에서 남북한이 일대일 붙는다. 전쟁한다. 그냥 어른이 그냥 저, 저 어른이 그냥 이 저 유치원 애 그냥 때리는 것처럼 그냥 그 때려버릴 수 있어, 북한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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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뭐 허접한 것들 가지. 이제는, 이제는 남북한에 무슨 그, 뭐 무력이 뭐 그, 그 군사력 그거 안 돼. 음, 그러니까 뭐 북한, 북한 뭐 무력이, 북한군이 그 뭐 무력, 무장 장비 이런 거에 대해서 무슨 뭐, 뭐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너무 유치해서 말하지, 말할 것도 없어요. 아니, 그 군대가, 군대가 밥을 못 먹어서 영양실조 걸리는데 무슨 밥도 못 먹이는 군대인데 뭐 거기다가 무슨 아무리 좋은 무기 지어줘도 사용이 소용이 없어요. 근데 무슨 뭐 무기도 어디서, 어디서, 어디, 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탱크를 지금도 비, 그지. 응? 오십 년대, 육십 년, 육십 년대 그, 저, 비, 전투기, 헬기, 탱크, 지금도 가지고 있잖아. 그거 다 쓸데없어요. 아무 소용도 없어요. 무용지물들입니다. 북한이 최근에 만들었다는 거 무슨 천마호 땅크 같은 거, 탱크 같은 거, 그런 건 조금 뭐, 조금 좀. 근데 뭐 땅크 한 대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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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 아파치 헬기 한 대 뜨게 되면 뭐, 아파치 헬기 한 대 뜨게 되면 땅크 한, 혼자서, 혼자서 탱, 저 북한군 탱크 무슨, 뭐, 몇 대? 사백 대를 뭐 상대한다는가? 그 정도인데 무슨 뭐, 뭐. 그리고 북한의, 북한의 전투기다 이런 건 다 뜨지도 못하는 전투기들 말이야. 뜨지도 못하고, 뜨다가 지제를, 지제를 추락해버리고. 응? 그럼 뭐, 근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 딱 한 가지 있지. 북한군은 정신이 살아있어. 정신. 물론 뭐 풀줄도 못 먹고 비들비들하면, 비들비들하니까 뭐 싸움에 붙으면 지지. 근데 일단 그래서 정신은 살아있다고.
그러니까 북한군은 바짝 야인, 야, 바짝 말라, 마, 야인 그 저기 늑대라고 보면 되고, 한국군은 살은 피둥피둥 쪘는데 게으르고 아무런 의욕도 없는 새끼돼지라고 보면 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북한에 대한 무슨 북한 정권에서는 그 내밀한 그 북한 정권 그 저 저 북한 자꾸 북한 정권한테 평양 정권이 평양만 통치하는 평양 정권이 그 그 깊은 구중 궁궐 속에서 진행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거 말하면 그 저기 그 그런 정보를 정보를 내 보내준 사람이 위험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 예를 들어서 김정은이가 뭐 노동당 간부 뭐 몇 명하고 같이 파티를 밤새 했다. 예를 들어서 어젯밤에 파티했다. 그리고 거기에 뭐 누구누구 참가했고 뭐 음식 어떤 게 나왔다. 그럼 그거, 그걸 만약에 우리 방송에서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자리에 참석했던 사람을 몽땅 다 끌려가서 조사받, 조사받든지 아니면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지금 뭐, 그 뭐 무슨 각종 뭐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뭐 유튜브에 다 떠드는 거, 예이, 택도 없는 소리들 하고 있는 거. 제가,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북한에 대한 거요. 북한에 대한 거 제대로 알고 싶으면 다른 거 없어요. 그 주성하 주성하 티비 하나만 보세요. 하나만. 주성하 티비 말고는 다른 거는 하나도 제대로, 제대로 된 소식, 소리 하는 거 없어요. 아니다, 아니다. 주성하 티비하고 강철환 티비, 강철환. 그 두 개는 그나마 북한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하면서 그래도 좀 쓸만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무슨 뭐 탈북자가 하는 다른 방송, 뭐 북한에 대한 방송이나 무슨 아니면 남한 사람 무슨 그 뭐 남한 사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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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태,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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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북한에 대해서 요만큼도 모르는 말이야. 큰 것들이 앉아서 말이야 무슨 북한에 대해서 뭐 말하는 거 보면 다 웃겨 죽겠어요. 코웃음이 나온다, 코웃음.
그래서 주성아 티비, 강철환 티비 거기에 나오는 자료들 물론 뭐 거기도 고급 정보는 없습니다. 고급 정보는 없는데 그나마 그래도 예, 저, 저 북한에 대한 그래도 얘기 좀 재밌게 하는 데가 거기입니다. 그나마 나온 데가. 내가 이제 누구, 그, 뭐, 누구라, 누구라고 말하지 않겠는데, 그 부, 북한 전문가라고, 한국, 한국에서 무슨 북한 전문가라고 그걸 나와서 그, 저, 요 주둥이를 나불나불 하는 놈들 몇 명 있어요. 그 택도 없는 소리도 하고 있습니다. 소설을 쓰는 거예요, 소설. 자기 소설. 자기가, 자기가 소설을 쓰는 거예요, 소설. 그래서 소설 써서 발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뭐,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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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이슈가 있어야 무슨 뭐, 주, 뭐, 뭐, 뭐 말을 하겠는데, 다, 여러분이 다 알고 있어요. 북한에 대한 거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거, 그 외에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음. 그 외에 뭐 특별한 거 있으면 뭐, 저희도 뭐, 가끔 뭐 좀 특종을 하겠는데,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특별한 것이 없는 속에 특별한 방송. 그리고 특별하지만, 특별한 방송이지만 절대로 주목받기를 싫어하는 방송. 음, 그런 방송이 바로 우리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